출동이다! 용감한 구조대 로보캅 폴리, 우리가 부르면 어디든 달려가요. 우리의 친구 로보캅 폴리, 도움이 필요할 땐 언제든 달려가요. 폴리! 용감하고 빠르죠. 로이! 누구보다 강해요. 엠버! 청량하고 똑똑해. 헬리! 하늘 위로 날아요. 저 높이. 용감한 구조대 로보캅 폴리, 그 어떤 어려움도 언제나 이겨내죠. 우리의 친구 로보캅 폴리, 힘차게 불러봐요. 로보캅 폴리.
자, 오늘의 첫 번째 운동, 다리 높이 들어 올리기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자, 먼저 이쪽 다리와 반대손을 이용해서 높이 들어 올려주세요. 같이 해볼게요. 준비, 하나, 둘, 셋, 하나. 반대로 하나, 둘, 셋, 둘. 반대로 하나, 둘, 셋, 하나. 반대로 하나, 둘, 셋, 둘. 자, 이번에는 연속 두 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잘했습니다. 한 번 더. 시작. 하나, 둘. 잘했어요. 이번에는 어렵습니다. 네 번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 천천히 10번을 해볼게요. 준비되었나요? 자, 어렵습니다. 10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숨쉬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허리손. 자, 이번에는 조금 더 어렵게 두 번째 운동 조금 빠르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방금과 같은 방법으로 20번 조금 빠르게 갑니다. 친구들 준비되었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20. 숨쉬기. 하나, 둘, 셋, 넷. 자, 오늘의 운동 2단계 운동. 내 손뼉으로 발을 쳐주세요. 자, 먼저 이쪽 손으로 반대편 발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해볼게요. 준비. 하나, 둘, 셋. 하나. 허리손. 다시 이쪽 손으로 반대편 발을 칠게요. 하나, 둘, 셋. 둘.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하나. 반대로. 하나, 둘, 셋. 둘. 자, 연속해서 두 동작 두 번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허리손. 한 번 더. 시작. 하나, 둘. 이번에는 연속해서 네 번을 쳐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친구들, 이번에는 이 동작을 연속해서 10번 해볼 거예요. 천천히 하도록 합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허리손, 숨쉬기. 하나, 둘, 셋, 넷. 허리손. 자, 2단계 두 번째 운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했던 거를 빠르게 빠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개 하냐면 10개. 준비되셨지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숨쉬기. 하나, 둘, 셋, 넷. 허리손. 자, 오늘의 세 번째 운동 함께 즐겁고 신나게 같이 해볼게요. 준비 손 준비. 하나, 둘, 셋, 하나. 반대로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자, 이번에는 두 번 해보도록 할게요. 손 준비. 시작. 하나, 둘. 한 번 더. 손 준비. 하나, 하나, 둘. 한 번 더. 시작. 하나, 둘. 자, 이번에는 네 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잘했어요. 이번에는 오늘 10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10번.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허리손 숨쉬기. 하나, 둘, 셋, 넷. 허리손. 자, 친구들, 이번에는 방금 했던 걸 조금 빠르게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지요? 몇 번 할 거냐면 10번. 준비, 손 준비. 10번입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허리손 숨쉬기. 하나, 둘, 셋, 넷. 허리손. 자, 친구들, 오늘의 네 번째 마지막 운동이에요. 끝까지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운동은 다리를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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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는 지진 달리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허리를 구부려 주시고요. 팔은 밑으로 쭉 내려주세요. 다리를 빨리 움직여 주시기 바랍니다. 준비. 10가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숨쉬기. 허리손. 하나, 둘, 셋, 넷. 허리손. 오늘의 마무리 운동 스트레칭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왼쪽 다리부터 무릎을 잡아주세요. 자, 시작합니다. 무릎을 크게 들어서 잡아주세요. 5가지 셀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려주세요. 자, 반대다리 잡습니다. 다섯 가지 또 셉니다. 준비. 잡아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만. 자, 친구들 오늘 힘들었나요? 허리 손 해주시고요. 친구들 어떻나요? 즐거웠나요? 자, 우리 체육선생님과도 다음 주에 더 멋진 모습으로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친구들 다음에 다시 보는 그날까지 멋지고 예쁜 모습으로 다음에 또 만나요. 친구들 다 같이!